없고요. 어, 그런데 저는 성실하고 어, 배려심, 네, 많이 외로워요.
외로우시겠네요. <laughs>
배려심이 많고 지혜로운 그런 남자를 사귀고 싶어요. 그런데 어, 대시를 받은 적은 많.
어, 신곡동에 있는 아파트에 현재 살고 있고요.
나이가 어떻게 돼요?
그리고 네?
나이가.
제 나이는 어, 비밀이에요. 전 동안이거든요.
아, 어, 엄청 동안이네요.
그럼요.
네, 어.
이십칠 년 살았다는 것만 알아주세요.
아, 결혼한 지?
<laughs> 네.
결혼했어요?
네.
아, 어, 어, 예.
<laughs> 딸이 둘이 있어요. 어, 저희는 제 남편해도 돼. 왜냐하면 책임감 있게
짝꿍이 누구세요, 짝꿍이? 남성스럽게 하셔야 됩니다.
책임감 있게 하는 거예요.
오, 예.
그러니까 그 사람이 시킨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
학생에게 기억에 남는다는 것은 그만큼 그 학생에 대해서 제가 관심과 사랑과 애정을 쏟았기
남성스럽게 하셔야 됩니다, 더.
남성스러운 게 아니라 화난 것 같은데?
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억에 남는 그런 교사가 되고
생각은 우리 아이들이 변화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거든요. 주변에 보면 우리 아이들이 어, 되게 어둡거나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.
좀 바라보면서 발표해 주세요. 조금씩 바라보면서.
모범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